어느 신학대학교에서 기관에 의뢰해서 한국인은 개신교를 어떻게 보는가 하는 제목의 설문조사를 했습니다. 그 결과를 보니까 개신교가 과거나 현재 큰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다라고 보면서도 또 반면에는 한국 개신교를 아주 부정적으로 보고 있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예를 들자면 요즘 우리 주변에 품위와 자격이 없는 성직자가 많다, 맞냐라는 물음에 전체 오십이 점 팔 퍼센트, 그다음에 개신교인들 가운데는 거의 오십 퍼센트에 육박하는 사십구 점 오 퍼센트가 그렇다라고 응답을 했다고 합니다. 그만큼 성직자에 대한 신뢰와 존경심이 옅어지고 있다는 증거겠지요. 또 개신교인들이 비개신교인들보다 정직한가라는 물음에 대해서는 전체 이십팔 점 오 퍼센트가, 그리고 개신교인들 가운데서는 사십팔 점 오 퍼센트가 그렇다라고 대답을 했다고 합니다. 그만큼, 음, 개신교인들에 대한 사회의 신뢰가 상당히 추락했음을 보여주었다고 하는 겁니다. 어, 이와 같은 설문조사와 결과는 우리 개신교의 신앙생활과 선교가 마찬가지로 위기에 처해 있고, 또 좀 더 분석하면 우리 교회가 본래의 길에서 크게 벗어나 있지 않은가라는 반성을 해보게 만들어줍니다. 우리 사회를 보거나 교회를 보면서 느끼는 것이 많은 요즘입니다. 우리들은 대체로 경제적 부는 어느 정도 쌓았지만은 그것을 위해 너무 많은 것을 희생시키고 있지는 않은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 사회와 교회가 걸어가는 길이 혹 인간의 가치를 무시하고 도덕이나 윤리나 하는 것은 어릴 적 교과서에서만 볼 수 있는 골동품이 되어버리지 않았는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공은 사라지고 사만 남고 바른 길과 바른 가치를 말하는 스승님도 찾아보기가 힘든 현실이 아닌가 싶습니다. 우리 신앙인들이 살아가는 모습 역시 그저 돈과 권력을 얻기 위해 고속도로를 질주하는 그런 인생이 되어버린 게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듭니다. 저는 이러한 모습이 결코 하나님께서 원치 않으시기 때문에 이 시간에 우리가 달려온 삶을 되돌아보려고 합니다. 어쩌면 늦었을지도 모르겠지만 그래도 돌아봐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앞으로 나아가야 할 바를 올바로 깨닫기 위해서입니다.
누가복음 십구 장에 따르면 여리고성을 지나가는 길목에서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 수많은 인파가 몰렸다고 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 정말로 예수님과 뜨거운 만남을 갖고 참으로 자기 인간성을 회복한 사람이 있습니다. 삭개오입니다. 저는 삭개오의 이야기를 읽으면서 복음의 길을 제대로 보여준 사람을 발견합니다. 그래서 오늘 설교의 제목이 복음의 길이라는 제목으로 잡고 오늘 본문을 통해서 삭개오의 변화를 설명하고, 두 번째로는 예수님께서 이 삭개오를 어떻게 대하셨는가 하는 모습을 생각하면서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는 나무에 올라간 삭개오의 모습을 통해 은혜를 나누고 싶습니다. 삭개오는 성경에 기록하기를 세리장으로서 부자였는데 키가 작다고 쓰고 있습니다. 그런 그를 사람들은 별로 좋지 않게 생각했다고 말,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는 로마 제국의 앞잡이가 되어 식민지 치하에 어렵게 살아가는 동포의 피와 땀을 쥐어짜는 세금 징수원의 우두머리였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쥐어짠 덕택에 그는 물질적으로 부족함이 없는 부요한 사람으로 살기는 살았지만 동족들에게는 원망을 들었고, 그래서 아마도 그의 주변에는 그를 따뜻하게 대해주는 사람이 거의 없었던 것 같습니다. 예수님이 여리고를 지난다는 소식을 들은 키 작은 삭개오는 그분의 모습을 보기 위해 돌무화과 나무 위로 올라갔다고 기록합니다. 이것은 키가 작아서 서러움을 당하며 살아온 사람이 취하는 삶의 전략을 그대로 보여줍니다. 사람의 무리를 헤치고 앞으로 나갈 수 없다면 위로 오르자. 이게 아마 그의 인생 철학이었을 겁니다. 그는 로마 제국이라는 거대한 나무 위에 올라가서 세금 징수원이 되고 세금 징수원의 우두머리라는 높은 지위에 오르려고 무진 애를 썼을 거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결국 세리장이라는 높은 지위에 앉아서 많은 부를 쌓기는 했지만 키가 작은 자신의 왜소함, 그 다음에 무력함의 콤플렉스를 보상하는 힘도 갖게 되었을 걸로 보여집니다. 그런 의미에서 그가 올라간 나무는 돈과 지위의 나무를 상징합니다. 높은 지위와 막강한 권력을 휘두를 수 있는 그가 돌무화과 나무 위로 올라가서 다른 사람들의 숲에 가로막혀 볼 수 없는 예수님의 모습을 어떻게든 한번 보겠다고 성경은 기록했는데, 이것은 그가 정말 갸륵한 신앙심을 가진 사람이었기 때문이다 라기보다는 이제껏 그가 살아온 인생관 전체를 대변하는 삶의 자세라고 보겠습니다. 그것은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내 목적만 성취하면 된다는 자세였습니다. 이와 같이 살아온 삭개오와 예수님의 만남은 쉽게 이루어지지는 않았습니다. 지나간 예수를 멀리 나무 위에서 지켜보는 것만으로는 진정한 만남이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 쳐다보는 일, 관망하는 일, 구경하는 일로서는 인간 대 인간의 만남, 인격 대 인격의 참된 만남을 가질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이 삭개오를 예수께서 어떻게 대하셨습니까? 예수님은 이름을 부르셨습니다. 어쩌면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살아온 삭개오의 인생 전체를 간파하지 않았는가 싶습니다. 예수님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삭개오야, 속히 내려오라. 이 말씀을 들으면 예수님께서는 여보시오, 이복의 어이 이런 식으로 부르지 않았습니다. 이름을 모르기 때문에 대충 부른 게 아니라는 거죠. 예수님은 삭개오야 라고 그의 이름을 정확히 불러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삭개오에게 얼굴을 마주보고 나누는 인격적 만남으로 초대하신 것입니다. 그것도 주저하거나 망설이지 말고 속히 서둘러서 빨리 내려오라고 명하셨습니다. 교회 나와 예배에 출석하는 일, 또 갖가지 봉사하는 일 등등 그 무엇이 되었든지 그 모든 것은 예수님께서 부르셨기 때문에 가능한 줄 믿습니다. 반면에 예수님을 만나지 않고 이루어지는 신앙생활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신앙생활은 나무에 올라가서 멀찌감치 거리를 두고 지나가는 예수님을 위에서 아래로 내려보며 구경하는 삭개오와 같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 혹 구경하는 나무 위에 있다면 그 나무 위에 머무르지 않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 나무에서 신속히 서둘러 빨리 예수님 앞으로 내려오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예수님과 같은 눈높이에서 예수님과 대등한 인격적 위치에서 그분과 대화를 나눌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는 나무에서 내려온 삭개오의 모습을 통해 은혜를 나누고 싶습니다. 정말로 중요한 것은 나무 위로 올라간 삭개오가 아니라 나무 아래로 내려온 삭개오입니다. 나무 위로 올라간 삭개오의 모습도 배울 점이 있지만 나무 아래로 내려와서 보여준 삭개오의 모습이 더 중요하다는 겁니다. 왜냐?
그의 모습은 지금까지 살아온 인생살이를 혁명적으로 바꾼 모습을 보여주기 때문입니다. 오르고 또 오르는 것만이 인생의 목표였던 사람이 지금은 아래로 내려와 진정한 인간성을 회복하는 모습을 보여주었기 때문입니다. 칠 절에 보면 예수께서 삭개오의 집에 머물겠다고 말했을 때 사람들은 이렇게 수군거렸습니다. 죄인의 집에 머문다는 비판과 비난이었습니다. 그 말은 결국 삭개오를 죄인으로 낙인을 찍은 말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 말을 들은 삭개오가 화를 내거나 하지 않았던 걸 볼 수 있습니다. 팔 절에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사람에게 주겠습니다. 그리고 내가 누구의 것을 속여 빼앗은 일이 있으면 네 갑절이나 갚겠습니다. 이 말씀의 흐름을 살펴보면 삭개오는 자기 자신을 죄인으로 낙인 찍은 군중의 판단을 받아들였습니다. 그리고 사죄하는 의미로 자기가 축적해온 재산의 절반을 가난한 사람들에게 주겠다고 말한 겁니다. 사실 그의 소유란 이제까지 그가 얻어온 인생 전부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데 아마도 자기 자신의 재산의 절반을 나누어 가난한 사람을 주겠다고 말한 것은 그가 축적해온 재산과 부요가 반대로 이 삭개오란 사람의 인간성을 잃게 만들고 죄인이라는 낙인을 찍은 요소였다는 걸 분명하게 깨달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의 소유, 그의 지위, 그가 살아온 방식 모두가 삭개오라는 한 인간이 참된 인간으로 살아가게 하지 못하는 장애물이 되었고 방해물이 되었다는 깨달음이었다는 말입니다. 그러므로 그가 자기 재산의 절반을 가난한 사람을 위해 내놓겠습니다 라고 말하는 것은 명백한 회개의 선언이었습니다. 더불어 자신이 속임수로 누군가의 재산을 피해를 준 경우가 있다면 그들의 손해와 정신적 손해를 고려해서 네 배로 갚겠습니다, 이렇게 말을 했는데 이 네 배로 갚겠다고 하는 게 쉬운 일이 아닙니다. 이 네 배로 갚겠다는 말이 금방 생각나게 만드는 성경 에피소드가 있습니다. 나단이라는 선지자의 책망 앞에 밧세바와 사통을 한 다윗이 이 나단이 가져온 송사가 있어요. 가난한 사람의 양 한 마리를 부자가 자기에게 찾아온 어, 손님을 위해서 강제로 뺏어다가 대접을 했다. 이 경우 왕이 어떻게 판단하시겠습니까? 그럴 적에 다윗이 그 사람이 뺏은 것에 네 배를 갚아야 된다, 이렇게 말을 했던 성경을 생각나게 해줍니다. 즉, 네 배로 갚겠다라고 하는 이 삭개오의 말은 절대로 하지 않겠습니다라는 말입니다. 그동안 살아온 중에 혹시라도 나도 모르게 누군가의 재산을 속여서 뺏은 일이 있으면 그거 내가 네 배로 배상하겠습니다라는 말이 아니라 절대로 안 하겠습니다라는 고백이라는 거예요. 그러니 이 사람의 마음의 변화, 인간의 혁명이라는 게 그 수준이 참으로 놀라운 경지라고 판단하게 됩니다. 신앙인, 아니 비신앙인을 포함해서 남의 것 속이고 빼앗아 삼키고 아무 말도 안 한 채 아무렇지도 않은 듯 뻔뻔하게 살아가는 사람들이 수두룩한 세상입니다. 억울하게 당한 사람들이 법으로 소송해도 원하는 결과를 얻지 못하는 현실인 것 같습니다. 그러나 명심하십시오. 성경은 분명하게 가진 자가 없는 자의 것을 빼앗으면 절대로 안 된다 라는 것을 명백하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삭개오의 이와 같은 양심 선언은 우리의 가슴에 칼처럼 꽂히는 충격을 가져다 줍니다. 이 말을 들은 예수님의 반응을 보십시오. 구 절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다. 이 세상에 많은 걸 손에 거머쥐겠다고 전력 질주하며 살다가 가슴이 식어버린 이 삭개오를 예수님께서 만나 주셨고, 예, 삭개오는 그의 가슴이 뜨거움을 체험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최선의 인간성을 내뿜는 결단을 하게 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자기 자신의 자아, 진정한 자아를 되찾는 감격을 맛보게 되었던 것으로 이해되어집니다. 삭개오가 자기 재산의 절반을 가난한 자를 위해 내어놓겠고 앞으로 누구의 것을 속여 빼앗는 일이 있으면 네 배 낫겠습니다 라는 말을 듣고 우리는 이런 질문을 할지도 모르겠습니다. 뭐? 자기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사람에게 나눠줘? 부당하게 뺏은 게 있으면 네 배나 돌려준다고? 아니, 꼭 네 배를 돌려줘야 돼? 두 배만 돌려주면 안 되나? 빼앗은 만큼만 돌려주면 안 되나? 그리고 꼭 재산을 절반씩이나 줘야 돼? 많은 이론을 낼 수가 있고, 예수의 말씀을 들으시면 아니, 우리도 구원받으려고 그러면 내 재산의 절반 내놓아야 구원받는 건가?
라는 질문을 할지도 모르겠습니다. 정말 그렇게 내 재산을 절반 내놓고 뺏은 건 네 배로 갚아주고 그러면 그 사람은 빈털터리가 될지도 모른다. 정말 그래도 괜찮다는 말인가? 이런 여러 가지 질문을 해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삭개오의 말과 예수님께서 이 사람에게 구원이 임했다, 이 집에 <coughs> 구원이 임했다라고 하는 이야기들은 우리가 따라야 할 구원의 기준이 아닙니다. 우리도 삭개오처럼 해야만 구원을 얻게 된다는 말도 아닙니다. 삭개오라는 사람이 자신의 상황을 충분히 고려해서 손해를 무릅쓰고 내린 결단이 중요하다는 사실입니다. 예수님을 믿고 따른다는 건 무엇보다도 탐욕과 죄악의 유혹, 그리고 군림을 약속하는 권세의 나무에서 내려오는 일입니다. 그리고 예수님 앞에서 자기 자신의 진면목을 똑바로 직시하는 일입니다. 가장 선하고 가장 공의롭고 가장 아름답고 가장 진실한 존재이신 예수님 앞에 우리 자신의 악함과 불의함과 추함과 거짓스러움을 피하지 않고 만나는 일입니다. 이와 같은 깊은 만남이 없는 신앙은 우리 자신을 새롭게 변화시켜 주지 못합니다. 예수님 앞에서 우리는 어느새 먹잇감을 노리는 짐승처럼 변해 있는 우리 자신을 대면해야 하겠습니다. 우리 자신의 병들고 일그러진 모습을 똑똑히 보고 우리 자신에 대하여 깊은 영적 구토를 느낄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그리고 아, 이게 아니구나. 이렇게 살아서는 안 되겠구나. 참된 삶을 살아야 되겠구나 라는 열망을 품을 때 비로소 복음의 길에 합당한 참된 삶을 살아갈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날 수많은 신앙인들이 영적 생활을 추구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과 삭개오 사이에는 결정적인 차이가 있습니다. 대다수 사람의 영적 각성은 개인주의 차원에 머물고 그의 사회적 물질적 삶은 그대로인 경우가 허다합니다. 반면 삭개오는 자기 내면의 변화에 그치지 않고 세상과의 관계를 아주 새롭게 바꾸고 있습니다. 그가 예수님 앞에 고백하고 내표명한 그러한 삶은 자신의 외소 콤플렉스를 극복하려고 돈과 명예를 추구해 왔던 과거와 완전히 다릅니다. 그는 이제 가난한 사람을 돕는 삶을 살겠다고 선언하고 있습니다. 속임수가 아니라 진실하게 살겠다고 선언합니다. 빼앗는 삶이 아니라 나누고 베푸는 삶을 살겠다고 공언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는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더 이상 죄인이 아닌 겁니다. 그의 삶은 이제 의로운 인생만 남아 있을 것입니다.
한 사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김정문 알레, 알로에로 사업에 성공한 분이 김정문 장로님이신데, 그분은 과거 전쟁 피난민에게 무료 병원을 열기도 했고, 또 육십 년대 초에 이승만 정권에 저항하는 기독학생 동제를 뿌리기도 했다고 합니다. 그런 그가 마흔아홉 살에 각종 만성 질병으로 죽음을 선고받은 후에 우연히도 알로에가 좋다라는 이야기를 듣고 그 알로에를 먹고 나서 극적으로 고침을 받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김정문 알로에 기술을 개발해서 기업을 세우고, 그리고 기독교 이상사회 건설을 위하여 달동네에 쫓겨난 철거민이나 그들을 위해 싸우는 단체들에게 기업의 수익금을 전달했다고 합니다. 사회개혁 사업에 기부를 아끼지 않는 이 김 장로님께서 그렇지 않은 기독교 기업에 대해서 이런 말을 남겼다고 하는데요. 이렇습니다. 그들은 정직한 기업이라고 스스로 말합니다. 그러나 정직한 기업이 살아남을 수 있는 분위기는 아직 멀었습니다. 무엇보다도 그들은 기독교 기업이 마땅히 해야 할 사회개혁에 인색합니다. 그들은 직원들에게 십일조를 강요하고 주일 성수를 요구하며 서도 오히려 양심과 법을 위반하고 있습니다. 나는 그런 수단 자체가 매우 비기독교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인권을 고민하는, 고문하는 기독교 기업이라면 이건 말도 안 되는 일입니다. 그러면서도 자신의 명예를 지키는 데는 부지런합니다. 차라리 사라지는 게 낫습니다. 이런 얘기를 남겼습니다. 구원받은 우리가 어떠한 모습으로 삶을 살아가야 하는가를 이 김정문 장로님의 몇 마디 글 속에서 잘 알 수 있으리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마지막으로 삭개오를 대하는 예수님의 온유함을 통해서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십 절에서 예수님은 이런 말씀을 남겼습니다. 인자가 온 곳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하심이라는 말씀입니다. 무슨 뜻입니까? 예수님은 참된 인생의 길을 망각하고 살아가는 사람을 만나기 원한다라는 뜻입니다. 만약 이런 예수님을 길을 잃는 사람들이 만나게 된다면 아마 그는 하늘을 얻고 하늘은 그를 얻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을 만나 변화되고 참된 삶을 사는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나라가 숨쉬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바로 우리의 변화, 우리의 회심으로부터 시작됩니다. 우리가 변하면 세상이 변합니다. 우리에게 하나님 나라가 임하면 우리가 사는 세상이 하나님의 나라로 충만하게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하기 위하여 필요한 게 무엇일까요? 저는 그것이 예수님의 온유함이라고 생각합니다. 예수님께서 삭개오를 대하는 이야기를 곰곰이 생각해보면 예수님은 죄인을 정죄하고 비난하고 거리두고 어, 하지 하는 모습을 하지 않았습니다. 왕따시키지도 않았습니다. 그분을 따뜻하게 다가가서 대화하기를 원하셨습니다. 그게 예수님의 온유한 모습입니다. 예수님을 믿고 제자가 된 우리는 과연 예수님의 온유함을 닮아 있나요? 라고 묻고 싶습니다. 예수님의 온유를 닮아 죄인들의 거리감이 없이, 격이 없이, 벽 없이, 담 없이 다가갈 때 우리는 예수님처럼 잃어버린 자를 구원하는 사역을 이어갈 수가 있습니다. 물론 예수님의 제자 중에는 보아너게의 아들, 즉 우레의 아들이라는 별명을 가진 요한과 야고보라는 제자들이 있습니다. 성격이 불같아서 붙여진 별명이라죠. 그러나 말년에 요한이 쓴 편지글 요한 일, 이, 삼 서를 읽어보면 그가 얼마나 사랑을 많이 강조하는지 정말 예수님을 꼭 빼어 닮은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저는 예수님의 온유함을 저녁 햇살에 비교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힘차게 어둠을 물리치고 솟아오르는 아침 햇살도 아름답지만 조용히 자기 자리에서 물러나는 저녁 햇살도 참 아름답습니다. 아침 햇살은 찬란하지만 하루의 수고를 쓰다듬는 저녁 햇살은 따뜻하고 환합니다. 아침 햇살은 새벽같이 깨어 논에 있는 물을 살피고 돌아오는 부지런하고 억센 아버지의 손길 같지만 저녁 햇살은 괜찮다, 이제 됐다 하시며 땀과 눈물을 닦아주는 어머니의 손길 같습니다. 서쪽 산을 넘으면서 산등성이를 환하게 비추는 저녁 햇살은 아직도 자기에게 남은 것을 모두 전해주듯 곧 닥칠 어둠에 넉넉한 이부자리 펼치듯 따뜻하고 환한 빛으로 산을 감싸줍니다. 저녁 햇살은 돌아서서 가는 사람에게 마음의 인사를 합니다. 만났다가 돌아가는 사람들, 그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그들의 뒤를 물끄러미 바라보며 복되기를, 평안하기를, 강건하기를 기도합니다. 마음으로 나누는 말없는 인사가 그윽하고 오래 갑니다. 어쩌면 사람의 진짜 모습은 뒷모습일 수 있습니다. 얼굴 맞대고 지낸 시간보다 돌아서며 남겨준 뒷모습이 그 사람의 참 모습일 수 있습니다. 뒷모습은 보내는 사람만이 볼 수 있고 자기 자신은 알 수가 없습니다. 바라기는 우리가 이 세상 살다 떠날 때 이와 같은 저녁 햇살 같은 푸근함을 뒤에 남기고 떠났으면 좋겠습니다.
남은 것 없고 전할 수 있는 모든 것을 사랑으로 다 전해서 이제 우리 자신은 텅 비기를, 그래도 남는 아쉬움 일랑 누군가의 가슴 등불 하나 밝히는 말없는 길손이기를 희망할 뿐입니다. 더도 덜도 말고 저녁 햇살 같은 예수님의 온유를 우리 모두 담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은 우리와 인격적으로 만나길 원하십니다. 우리는 그분의 부르심에 응답하기에 이 자리에 있습니다. 우리에게 중요하고 필요하고 남아있는 작업은 삭개오와 같은 고백과 결심입니다. 삭개오는 자신의 소유 절반을 가난한 자에게 나누고 속여 빼앗은 게 있으면 네 배로 갚겠다, 아니 두 번 다시 남을 속여 빼앗는 일을 하지 않겠다라는 결심을 고백했습니다. 우리가 그렇게 결심하고 그럴 수 있다면 구원인 이미 우리에게 임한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요즘 정죄와 비난, 저주와 왕따가 흔한 세상인데 예수님처럼 죄인을 정죄하지 않고 따뜻하게 감싸주는 온유함을 닮아 살기로 결심할 때 우리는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는 일을 이어갈 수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럴 때만이 예수님, 예수쟁이에 대한 비판과 비난이 칭찬으로 바뀌는 시절이 돌아오게 되어지고, 교회의 지도자들은 존경할 만하며 스승들은 고상한 인품으로 우리 사회와 교회를 지도하는 그런 계절이 다가올 수 있습니다. 삭개오에서 일어난 인격적 변화와 혁명이 우리 안에서 일어나고 동시에 예수님의 온유함을 닮기로 결단하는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의 무한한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